분만실을 둘러보는 부자농부. 새끼 돼지들이 모여서 잠들어 있습니다.
저 바닥에 열판이에요. 따뜻하네. 좋아가지고 배만 조지면 자식들이.
이 노란 부분이 열판이 설치된 바닥이라는데요. 부자농부, 열판은 왜 설치하는 거예요?
어미 돼지들하고 새끼 돼지들이 요구하는 온도가 다르거든요. 그래서 보통 이제 전체적인 돈방은 어미 돼지한테 맞추고 새끼 돼지들은 한 삼십 도 이상 더 따뜻한 온도를 요구하기 때문에 이제 새끼들이 잠잘 수 있는 곳은 좀 이제 이렇게 보온구역을 따로 만들고 부족한 열은 이제 바닥 난방을 통해서 이제 체온을 유지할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
아하, 새끼 돼지들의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 설치한 거였군요. 그리고는 안으로 들어가 주머니에서 뭔가를 꺼내는데요. 아, 이거, 이거 뭐예요?
아, 이거 카메라예요?
카메라요? 아니, 돼지하고 사진을 찍으라고요? 귀여운 새끼 돼지들 사진이라도 찍는가 했더니 모니터에 비치는 영상이 영 이상합니다.
아, 이거 열화상 카메라입니다, 이거.
열화상 카메라라고요? 도대체 돼지 농장에 열화상 카메라가 왜 필요한 거예요?
이렇게 노란색으로 보이는 데가 돈사 지금 바닥이거든요. 그랬을 때 현재 한 삼십오 도 정도 나오고 있는 거예요. 바닥 난방을 하는데 우리가 이제 육안으로 봐서는 이 바닥이 따뜻한지 안 따뜻한지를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설령 고장이 났어도 모르거든요, 이거를. 그러면 아무래도 이제 돼, 이게 어린 돼지들한테는 영향이 크거든요. 열화상 카메라를 통해서 이렇게 보면 아, 정상적으로 열이 나고 있구나. 지금 현재 온도가 몇 도구나 시각적으로 볼 수 있어서 이 열화상 카메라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죠.
열화상 카메라까지 써서 돈사 내부의 온도를 체크하는 그 이유가 있을까요?
큰 돼지들은 자기가 체온을 유지할 수 있는데 어린 돼지들은 아무래도 외기의 영향을 많이 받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더욱더 온도 관리에 신경을 많이 써주는 거죠. 이 돈방 전체를 난방을 하면 좀 에너지 비용이 많이 드니까 보온 구역을 만들어서 그 부분만 집중적으로 이제 난방을 하는 거예요. 이 시스템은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두 번째, 고효율 부분 난방 시스템으로 적정 체온을 관리하라.